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일꾼이 필요합니다. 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과 국민의힘의 결정을 존중하고 따라서 이 지역 경북 의성 청송 영덕 그리고 울진 지역 발전을 위해서, 정치 발전을 위해서 한동훈 비대위원장님과 같이, 국민의힘과 같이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 나갔으면 합니다. 저 강성주 풍부한 행정 경험이 있습니다. 글로벌 경험이 있습니다. 정치는 때묻지 않았습니다. 기성 정치와는 결별하고 새로운 혁신 정치 한동훈 위원장을 모시고 국민의힘과 같이 여러분과 함께 새로운 시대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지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